어, 전에 해보셔서 뭐 아시겠지만 제어반 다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예. 요쪽은 이제 직류 라인입니다. 예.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구분 꼭 하셔야 되고, 연결하실 때는 배터리부터 먼저 연결하시고 그 다음에 솔라 연결하시고, 제가 솔라 컨트롤러는 인산철 십이 볼트용으로 제가 세팅해 놨고요. 그 다음에 타이머도 제가 현재 시간 세팅해 놨고, 음, 일모루 새벽 두 시에 되면 소등되게, 어, 꺼지게 제가 설정해 놨습니다. 설정 바꾸시려면 제가 이, 어, 램프 설명서 같이 동봉해서 드리니까 원하시는 이제 저 소등 시간 설정하시면 되고요. 요 밑에 보시면 이제 에이씨 쪽이라서 극성 구분은 없고요. 이쪽이 이제 백업 전기인 한전전기 입력 터민 차단기고, 이쪽이 최종 출력 램프 쪽으로 가는 겁니다. 예. 우선 단은 인버터 출력으로 해놨고요. 어, 인버터가 죽으면 한전전기가 릴레이 통해서, 그 다음 타이머 통해서 출력으로 가게 제가 작업해 놨습니다. 작업하시다가 다른 궁금한 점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